안녕하세요 여러분, 참포도나무병원에서 근무하는 신경외과 이동엽 원장입니다. 두 친구가 있습니다. 65세 된 남성 두 분이 친한 친구인데 똑같은 증상으로 똑같은 병력과 똑같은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인데 한 분은 신경이 망가졌고 한 분은 혈관이 망가져 있는 경우예요. 친한 친구인데 완전히 진단이 달라서 가는 길이 완전히 달라졌던 경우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5세 남성께서 저한테 오셨습니다. 걷지를 못하십니다. 앉아 계시면 괜찮은데 서서 걸으시면 다리가 저리십니다. 이분 곧바로 검사로 가겠습니다. 엑스레이인데요. 이 환자는 정면에서 보면 측만이 없이 똑바로 괜찮고 정렬이 좋지요. 옆에서 보면 뼈 간격도 괜찮으시고 약간 이렇게 두 군데가 좀 좁아져 보이는 정도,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숙였다 제꼈다 하면 전방 전이증이 있다든지 뼈가 어긋났다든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걷지를 못하세요. 여러 검사를 하고 오셨는데 협착증 진단은 이분은 받고 오셨어요. 좀 더 치료하고 싶어서 정밀검사 이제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약간 좁아져 있긴 합니다. 그런데 아주 심하진 않은데 옆으로 조금만 가면 이렇게 막혀버려요. 조금만 더 가면 완전히 막히죠. 이분은 4번, 5번 협착이 맞아요. 4번, 5번 협착이 있고 한 가운데는 괜찮지만 이렇게 꽉 끼어 있고 황색인대가 이렇게 시커멓게 신경을 누르고 있습니다. 요거를 단면도랑 신경줄기로 펼쳐 보여드리겠습니다. 4번, 5번 협착이 있죠. 여기 1, 2 레벨 신경 통로 넣었습니다. 2, 3 괜찮죠. 그런데 4, 5 마디에 오면 어떻습니까? 꽉 껴있죠. 가운데 신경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양쪽 통로가 막혀 있어요. 한 가운데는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지만 양쪽 통로가 꽉 껴있는 협착이에요. 그것을 양쪽 신경 구멍이라 그래서 척추공 협착이라는 말을 쓰긴 합니다. 신경줄기 MRI를 보면 가운데는 조금 내려가지만 양쪽이 막혔다. 보이시죠? 이 환자를 MRI 찍고 제가 다른 질병을 감별하기 위해서 검사를 하나 더 권해드렸습니다. 이 검사는 의사가 직접 하는 건데 초음파를 이용해서 하지로 내려가는 동맥들을 초음파로 막혀있는 데를 찾는 검사예요. 그거를 하지 도플러 초음파라 그럽니다. 이런 검사들을 하는데 좀 여러분들 어려울 거예요. 이런 것들이 혈관인데 이런 것들이 흐름이 좋은지를 좀 보는 검사예요. 동맥이 잘 흘러가는지 보는 검사인데 이분은 검사했는데 정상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다리의 저림의 원인이 신경 쪽이었어요. 그래서 신경 치료했습니다. 수술 전후 MRI입니다. 협착증의 가운데 신경 통로는 괜찮지만 양쪽이 꽉 막혀있는 4번, 5번의 척추공 협착, 신경줄기 MRI까지 확인했고 환자랑 상의해서 전신마취하지 않고 대략 30분도 안 걸리는 간단한 수술로 신경공을 열었습니다. 이렇게 꽉 막혀있는 것이 열렸죠.
그래서 한 번에 300m 이상 보행이 안 됐던 다리 저림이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깨끗해졌어요. 이 환자분께서 너무 좋아하셨고 곧바로 친한 친구를 소개해서 친구가 왔습니다. 본인도 똑같은 증상이시래요. 그 전에 많은 검사했는데 다 그냥 척추 문제라고 진단되고 오셨어요. 그래서 본인이 척추 환자인 줄 알고 오셨어요. 과연 그럴까요? 이분 엑스레이 보면 이게 배꼽이고 윗배 아랫배고 아까 그 친구분보다 오히려 뼈 간격은 더 안 좋죠. 특히 여기 4번, 5번은 좀 붙어 있죠. 자, MRI 봤습니다. 가운데는 잘 내려가죠. 하지만 옆으로 좀 가면 뭔가 좁잖아요. 그죠? 그래서 3번, 4번이 좁아져 있어서 이거 무조건 뭐 수술해달라고 왔어요. 그래서 신경줄기 MRI를 봤어요. 이거 봅시다. 신경줄기 MRI 봤더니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기 신경줄기 어때요? 잘 흘러가지 않아요? 아까보다 그분보다 낫지요? 잘록하지 않고 잘 내려가잖아요. 이 정도면 하얀색 신경줄기가 잘 내려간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상해서 혈관 보는 검사를 꼭 하자 그랬고, 혈관 보시는 검사가 뭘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하지 동맥 도플러 초음파 검사. 아, 여기가 좀 막히기 시작해요. 판독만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기 판독이 뭐냐면은 2.7 곱하기 0.9cm 정도 되는 병변이 있는데 왼쪽에 오금 뒤쪽으로 내려가는 동맥이 막혀서 혈류가 완전히 감소되어 있어요. 오른쪽 종아리 동맥에 비해서 왼쪽이 거의 70%가 막힌 게 발견됐어요. 이분은 뭐 오른쪽도 좋지 않았지만 왼쪽은 더 막혔어요. 즉 이분의 걸을 때 생기는 어떤 다리 저림, 특히 왼쪽 다리가 발이 시리다, 저리다 하는 이 증상의 원인은 척추인 줄 알았더니 하지 동맥 문제였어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경우를 왜 가지고 나왔냐면은 이분 두 분이 친구예요. 동갑내기 친구인데 첫 번째 친구는 협착증 진단이 잘 됐고 정확하게 신경줄기 MRI상에서 가운데는 신경이 지나가지만 양쪽 신경이 막혀서 척추공 신경이 진단이 됐고 혹시 모를까봐 초음파했지만 초음파는 정상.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다리가 저리는 파행이 신경성이냐 혈관성이냐를 구분을 했고, 첫 번째 분은 신경성이다라고 확신하고 내시경, 현미경으로 금방 제거를 한 거고, 두 번째 똑같은 증상이고 똑같이 협착증으로 오인돼서 몇 년을 고생하시다 왔는데 척추가 문제가 아니고 혈관인성, 특히 동맥이 막힌 경우로 진단이 달라지게 된 거예요. 이 두 분이 친구인데 서로 놀랐어요. 소개해 주신 분도 놀랐고 뒤따라 오신 분도 놀랐고, 연세가 65세 정도 넘어가게 되면 누구나 약간 혈관의 문제나 협착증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지만 다리에 저림이 있다고 무조건 협착증이야, 무조건 신경 문제야 라고 넘겨짚으면 안 되고 전문가들을 만나서 객관적으로 검사를 하셔야 돼요. 대표적으로 MRI 중에서는 신경줄기 MRI 중요하고, 동맥순환 검사 중에서는 하지동맥 도플러 초음파 검사, 하지의 동맥의 순환을 막혀있는 부분을 찾아내는 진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친한 친구의 전혀 다른 진단과 전혀 다른 치료가 여러분들 척추 치료와 혈관 치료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제 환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포도나무병원의 이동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